This is INSEO from Korea. After a long journey through Shanghai, she finally got to London. She doesn't know what's waiting for her in this city,
어, 깜짝이야. No.
but she's ready.
<laughs> 아, 부끄러워. 아, 원래 혼자는 잘 찍는데. 짱 크다. 근데 이게 무슨 자세지?
이렇게 치면
날씨가 좋으니까 진짜 아이스크림 차가 많다. 나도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.
음, 얼마일까?
<laughs> 근데 이 유로 해도 거의 사천 원이잖아.
네.
아, 이 파운드 해가지고.
이 유로.
이 파운드 해도.
저 한 육 파운드 <laughs> 생각하고 있는데. 제 생각엔 매우 비쌉니다.
응. 막 리뷰에서 보이는 정원이 이쪽이 그냥 뒤에 있는.
안에, 안에 있을 것 같아요.
그쵸? 여긴 아니겠죠?
네.
여기면 너무 실망스러워.
<laughs> 실망.
<laughs> 진짜 영화 같아요. 마음이 너무 잘 맞네요. <laughs>
다행이다.
어, 이 깜짝이야.
<laughs>
<laughs> 보이나?
아,
아, 진짜 짜증나.
저리가 제가 근데 깨끗하게 해주네요. <laughs>
아, 너무 행복하게 있다가 지금 위협당했어.
와, 저 여기 엄청 많네. 왜 갑자기?
비둘기만 없으면 완벽하다.
진짜.
어, 깜짝이야. <laughs>
And Nikon good that camera that has um,
이것도 새 거 같다. 삼성.
이거 얼마예요? 구십 파운드.
구십.
비싸.
projector mode that you can project
어.
<laughs>
images into the wall.
이거 뭐지?
I mean, nothing to do with the actual image quality, but it's just a quirky thing from from from.
어머? 열심히 찍었는데 하나도 날 찍은 게 없어.
그냥 런치. 럭키였어요.
왜냐면 일 분 남겨서 들어와가지고 지금 안 되나 했는데 딱 확인했을 때가 네 시여가지고.
맞아요. 드릴까요?
어, 네.
이거 교회 전담 그건데 유용하게 쓰고 있는 금란교회에서.
금란교회 감사합니다. 축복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니 이거 진짜 기발한 게 물티슈랑 휴지가 같이 들어있어요.
그거 진짜 교회에서밖에 안 줘요.
아멘.
아멘. 혹시 종교 있으세요? 혹시 교회 다니시는 거 아니죠? 무교인데 너무 제가 무례하게 농담했을까봐.
어.
잘 먹겠습니다.
어때요? 짠가요?
엄청 짭짤해요. 뭔가 버거만 시켰으면 아쉬울 맛. 약간 버거가 생각보다 작아서
어, 생강 맛이다.
장금이다, 장금이. 런던에 나타난 장금이다. 음, 고기 진짜 맛있어요.
어.
이거 단, 단무지인가요?
아, 이 안에 있던 거예요?
응.
단무지는 아닐 것 같은데? 근데 생긴 거 진짜 딱 단무지 다진 거네요.
단무지는 아니고.
단무지 아니에요? 나, 나 너무 단무지라고 생각했어.
No. 아, 피클 같은 거 아니에요?
영화 노팅힐의 그 파란 대문 집입니다.
어, 저 여기 한번. 어, 저기 옆에 보여요. 일자로 쭉 가면 빨간 색깔 깃발.
아!
우와, 로제다.
로제다. 우와. 우와.
와, 진짜 서양 장난감 같아.
우와.
와, 난 어렸을 때 이런 거 받아본 적 없어.
무서워. 어, 귀여워.
오, 십이 유로.
얼마지? 십이 유로?
아, 파운드.
십이 파운드? 근데 생각보다 엄청 나쁜 가격은 아, 아닌가?
아니에요. 아, 아니에요.
아니, 왜 한 마리도 안 잡혀?
오!
It's non-toxic, no smell, no sticky.
음.
This is the one box. One box. One box twenty-five pound.
한 다섯 박스 사가고 싶다.
If you take two box, ten pound.
한국에 없나? 한국에 얼마지? <laughs> 너무, 어, 너무 좋다. 노을이. 너무 행복해 보여, 다들.